미니굴삭기 바브켓 일 톤급 해수 중고장비 공일공 사칠사공 칠팔구구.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판매 물품 미니굴삭기 바브켓 일 톤급 판매합니다. 판매지역 경북 경주. 생산연도 이천십이 년. 기타 사항 약 이천백 시간 사용으로 연식 대비 짧아요. 장비 상태, 장비 상태 좋으니 직접 오셔서 보세요. 판매자 해수중고장비 전화번호 공일공 사칠사공 칠팔구구. 판매 한마디 일 톤 미만이라 등록 및 검사가 필요 없습니다. 전체적인 컨디션 좋고 가변 트랙 됩니다. 판매 가격 구백삼십만 원. 일 톤 트럭에 실고 다닐 수 있습니다. 일 톤급이지만 힘좋고 상태도 좋습니다. 직접 시운전해보시면 만족하실 겁니다. 농장에 사용하시기 좋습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판매자 연락처 등 상세 내용은 제목을 클릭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미니굴삭기 바브켓 일 톤급 판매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관리기닷컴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플랫폼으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중고농기계 네이버 밴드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중고농기계 닷컴.